아니 근데 김도영 선수가 이제 건강하게 시즌을 잘 소화.
아, 나 그런 거 제일 싫어. 뭐 누가 건강하다면 한 번 건강한 걸 못 봤어.
네.
이 팀에서. 건강해야 아 이제 좀 건강하고 돌아다니는구나 하는 거지. 뭐 건강하면 홈런을 친다. 건강하면 MVP다. 어우.
오늘 이걸로만 쇼츠를 한 8개 정도 딸 수.
이렇게 쇼츠가
놀고 싶다의 그 순간에서 쇼츠만 8개 정도 나올 거예요.
하루 쇼츠가 이거죠. 와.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자, 리치리님, 놀고싶다님 최강 선수 외쳐주시고 이걸로 커피나 드세요.
너무 바로.
따뜻한 음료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하여튼 금융치료 이렇게 리치리님 마지막까지 따뜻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내년 우승은 삼성이죠.
아, 좋습니다. LG보다 삼성이.
아예 삼성이죠.
아, 좋습니다.
나 핸드폰 삼성 쓰잖아.
갑자기 아까 이거 부시신다고.
최형우가 삼성 가도 삼성이다.
갤럭시 58.
아, 좋습니다. 바로 금융치료. 자,
바로 금융치료.